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딸기 풍미 가득, 초록원 딸기잼 파우치형 1kg 2 할인 중이에요. 신선한 딸기로 만든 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고 맛있는 아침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상큼한 복숭아 아이스티, 복음자리 제로 1.47L가 놀라운 할인가로 신선함을 가득 담아 48%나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여름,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죠. 3위입니다. 파토리의 유기농 화이트 발사믹 식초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깊고 풍부한 풍미가 요리의 맛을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백설 새야채맛 소시지, 신선한 야채 풍미가 가득 270g 1개를 특별 할인가 2,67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5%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신선함이 가득한 국내산 포기김치 5kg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38,400원의 그리닷 김치를 즐길 기회. 맛있는 김치로 식탁을